Dig, dig, dig this.
한눈에 봐도 눈에 띄는 피지컬과 무쌍의 뽀얀 피부, 아기 같은 외모에 그렇지 않은 파워풀한 춤 실력. 오늘은 스트릿 우먼 파이터2에서 활약 중인 댄서 베베의 바다에 대해 알아볼게요. 2023년 8월 22일부터 엠넷에서 스트릿 우먼 파이터2가 시작되었습니다. 여성 댄스 크루들의 리얼 서바이벌 프로그램답게 글로벌 춤서열 1위를 가리는 뜨거운 현장이 공개되었는데요. 스트릿 우먼 파이터2 2화에서 공개된 계급 미션에서 베베바다의 안무가 리더 계급의 안무로 채택되었습니다. 다이나믹 듀오의 스모크로 짜온 안무로 바다는 세 번에 걸치는 멋진 경쟁을 펼쳤고 마지막에는 잼 리퍼블릭의 커스틴과 불꽃 튀는 대결을 펼쳤습니다. 두 사람의 화려한 댄스 실력에 심사위원은 물론 보고 있는 크루들까지 뜨거운 열기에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바다는 등장하자마자 눈에 띄는 큰 피지컬로 주목을 받았고 2화 계급 미션에서 심사위원으로 출연한 모니카에게 극찬을 받으며 간절한 노력 끝에 안무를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베베바다의 본명은 이바다. 95년생 만 28살로 175cm의 장신을 가졌습니다. 고향은 경기도 안산시이며 경력 13년차의 댄서입니다. 바다는 현대 최고의 주가를 달리고 있는 댄서이며 여자 댄서 코레오 중 탑이라 손꼽히고 있습니다. 키가 커서 여자 바타라도 불리기도 합니다. 잼 리퍼블릭 소속으로 댄서, 트레이너, 안무가, 베베의 리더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은 카고바지, 모자, 후드, 도라에몽이라고 합니다. MBTI는 ENFP이며 2022년부터 베베의 크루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학창시절 레슬링 자유형 선수로 활동한 특이한 이력이 있지만 부상으로 인해 선수 생활을 그만두고 댄서의 길을 택했다고 합니다. 바다가 안무 제작에 참여한 곡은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카이의 Rover 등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에스파의 넥스트 레벨 디귿자 안무가 바다의 아이디어라고 하네요. 또한 카이와 CL, NCT, 더 보이즈의 안무 제작 및 디렉팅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스우파 1화에서는 원밀리언의 레디와 노리스펙, 약자 지목 배틀을 펼쳤는데요. 같은 크루로 활동하며 절친했던 두 사람이 크루가 해체되고 자연스럽게 멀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바다는 94만의 인스타 팔로워를 가지고 있으며 스우파 방영 후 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바다가 창작한 안무 스모크는 Hey Mama, 새삥에 이어 대대적으로 유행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앞으로도 개성 넘치는 댄서 바다의 멋진 활약 기대하겠습니다.